오늘 본문에서 70인을 두 사람씩 짝지어 보내시기 전에 12 제자를 같은 목적으로 보내신 적이 있습니다. 12 제자는 갈릴리 지역의 유대인들에게 보내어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70인은 이방 지역에 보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70이라는 숫자는 우연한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무슨 상징적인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유대인의 문화를 잘 모르기 때문에 성경을 읽으면서 놓치는 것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짧은 지면에 쓰여진 성경의 구절 구절마다 문화적, 역사적 배경이 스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구절을 읽어도 유대인의 마음에 들어오는 의미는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는 것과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성경 말씀을 좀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그 당시의 문화적, 역사적, 사회적 배경을 자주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한 구절 한 구절에 담긴 좀 더 깊은 사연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얼핏 들으면 별 의미 없는 숫자에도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12 제자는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12 제자는 주로 유대인들에게 사역을 했습니다. 그러면 70인이라는 숫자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70이라는 숫자에 별 의미를 부여하지 않지만 당시 누가복음을 읽는 유대인은 구약에 나타난 70이라는 숫자를 마음속에 떠올렸을 것입니다. 창세기 10장에 보면 노아의 홍수 이후에 노아의 세 아들, 즉 함, 셈, 야벳을 통해서 퍼진 족속과 나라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 나라의 숫자가 70입니다. 즉 유대인의 세계관으로는 지구상에 70개의 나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70개의 나라에 보내어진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은 복음이 꼭 유대인에게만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세상 땅끝까지 전해져야 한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2 제자들을 유대 마을에 보내셨을 때와 마찬가지로 두 명씩 짝을 지어서 보내십니다. 그래서 몰몬교와 여호와의 증인들은 꼭 두 명씩 다닙니다. 가끔 하얀 와이셔츠를 단정히 입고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청년들을 보면 몰몬교 전도자들일 가능성이 거의 100%입니다. 여호와의 증인들도 항상 정장을 한 사람들이 둘씩 짝을 지어 다닙니다. 두 사람씩 다니는 것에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로 한 사람이 말씀을 전파하면 다른 사람은 옆에서 보조를 합니다. 예를 들어 팜플렛을 전해준다든지 아니면 옆에서 성령님의 역사를 위해서 기도를 한다든지, 그리고 혼자 다니다가 험한 꼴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 둘이 같이 다니는 것이 신변 보호에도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구약에 의하면 법정에서 증인을 서는데 최소한 두 사람이 있어야 증언이 성립될 수 있었습니다. 신약 고린도 후서에도 두세 사람의 증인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두 사람씩 짝을 지어 앞으로 예수님이 방문할 이방 마을에 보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들을 보내시면서 몇 가지 주의사항을 주십니다. 첫째,
돈 주머니나 가방이나 여분의 신발을 가지고 가지 말라.
무슨 관광여행을 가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전적으로 하나님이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것에 의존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또한 문화적, 사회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은 유대인의 전통에 뿌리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지 못하는 가운데 천사를 대접한다는 말이 나온 것입니다. 히브리서 13장 2절 말씀입니다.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도 가정을 열고 손님 대접하기를 즐거이 해야 합니다.
물론 잘 모르는 사람들을 집에 들인다는 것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혹시 압니까? 그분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신저일지. 메신저가 아니라면 같은 크리스찬으로서 서로의 교제를 나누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것도 아니라면 혹시 미래의 전도 대상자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당시 유대인들은 전 세계에 흩어져 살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여행하는 유대인들은 이들의 손님 대접하는 관습에 많이 의존을 했습니다. 그래서 타 지역에 여행을 하는 유대인들은 제일 먼저 회당을 찾았고 이들이 묵을 수 있는 집을 찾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특이한 음식 문화나 전통 때문에 아무 집에서나 머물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행여나 이방인의 집에 머물렀다가 삼겹살이나 돼지 보쌈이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유대인의 전통을 따르자니 돼지고기를 먹을 수는 없고 안 먹자니 그 집 주인에게 결례를 하게 되고. 둘째,
그렇게 해서 복음을 받아들이는 집에 머물게 되면 그 집에서 주는 대로 먹고 마시라.
특별한 대접받기를 기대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돈이나 선물을 받아올 돈주머니나 가방을 챙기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한동안 잃어버렸다가 1873년에 콘스탄티노플에서 다시 찾은 디다케라는 문서가 있습니다. 이 문서는 주후 50년부터 120년 사이에 쓰여진 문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후 50년부터 120년이라면 신약이 쓰여진 그 시기와 같은 시기로 성경 이외의 문헌으로는 가장 오래된 문헌 중에 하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 문헌에 바로 전도 여행을 하는 전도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전도 여행을 하는 사람을 환영하되 이틀 이상을 머물게 하지 말라. 사흘 이상을 머물고자 한다면 그는 가짜라. 만약에 돈을 요구하면 그는 가짜라. 행동이 없이 말로만 성령의 말씀을 하는 자는 가짜라.
특히 주의 종이라는 미명 아래 특권과 권위를 요구하는 목사들도 새겨들어야 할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제가 주의 종이면 여러분도 모두 다 주의 종이라고. 침례교회는 성직자 신분이 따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침례교는 베드로 사도가 말한 만인 제사장설을 믿기 때문입니다. 목사는 평신도와 같은 사람으로서 다만 교육을 통해서 말씀을 책임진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목사를 가르치는 장로라고 부릅니다. 성경적으로는 예수님이 오심으로 제사장 및 성전에서 일하던 레위 지파의 직위는 끝이 납니다. 그래서 초기 교회에는 성직자라는 신분이 없었습니다. 감독, 장로, 집사, 목사라는 직책이 성경에 나오지만 이들 직책은 어떤 특별한 신분이 아니라 기능적 역할에 주어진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다가 3, 4세기에 교회가 점점 조직화되어 가면서 구약의 성직자 개념이 다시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일부 침례교 목사들도 한국에서는 대부분이 장로교를 다니던 분이 많아서 주님의 종이라는 개념을 고집하는 것 같습니다만 성경적은 아닙니다. 셋째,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라.
이것은 설명이 조금 필요합니다. 우리 생각에는 길에서 만나는 사람끼리 가벼운 인사를 하는 것이 뭐 그리 잘못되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의 문화는 전통적인 절차와 예절법이 따르는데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그런 곳에 시간 낭비하지 말고 말씀 선포를 우선 순위에 두라는 말씀입니다. 넷째,
묵을 집에 들어갈 때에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라고 인사를 하라.
그 평안을 받을 사람이라는 것은 복음의 메시지를 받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복음의 메시지를 받는 사람의 집에 머물라고 말씀하십니다.
평안은 히브리어로는 샬롬입니다. 그런데 이 샬롬의 원뜻은 그냥 간단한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의 모든 것을 형통하게 하소서라는 축복의 뜻입니다. 우리도 서로 인사하는 시간에 Peace be with you 라고 인사를 합니다. 이제 그 뜻을 알았으니까 우리가 서로에게 Peace be with you 할 때 그 의미를 생각하며 서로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섯째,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좀 더 편한 곳을 찾아다니지 말라.
만약에 처음 묵은 집이 불편해서 더 좋은 곳으로 가야겠다고 한다면 그 숙소를 제공한 사람이 얼마나 민망하겠습니까? 대접을 잘못해서 그런가? 음식이 입에 안 맞나? 등등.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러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너의 말을 듣는 자는 나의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거부하는 자는 나를 거부하는 것이라.
여기에는 대사의 개념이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한 나라의 대통령을 대신해서 말씀을 전하러 온 대사를 환영하거나 문전 박대를 하는 것은 그 대사 개인을 그렇게 대우하는 것이 아니고 한 나라의 주권을 그렇게 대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거부하는 것은 나를 거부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비굴하게 굴지 말고 내가 보낸 대사처럼 당당하게 말씀을 선포하라. 만약에 너희 말을 안 받아들이면 신발에 묻은 먼지도 털어내어 분명하게 보여주어라. 너희는 나를 보내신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전도 여행을 나갔던 제자들이 신이 나서 하나씩 둘씩 되돌아옵니다. 귀신들도 자기들에게 항복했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 사탄이 하늘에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제가 몇 주 전에 말씀드린 대로 천지창조가 있기 전에 천상의 예배에서 사탄이 쫓겨난 것을 보았다고 말씀하시는 건지, 아니면 귀신이 떠나갈 때 상징적으로 마귀들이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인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신이 나서 돌아온 제자들에게 진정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귀신이 너희에게 복종하는 것을 기뻐할 것이 아니라 너희의 이름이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
여러분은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다고 확신하십니까? 만약에 그런 확신이 없다면 예배 후에 저를 꼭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